가장 선호하는 가족의 형태. 1인 가구, 4인 가구, 대가족. 저는 대가족의 50. 저는 북적북적한 게 좋더라고. 제가 어렸을 때 고모랑 저희 가족이랑 고모랑 할머니네랑 다 같이 살았었거든요. 몇인 가족이야? 8인? 9인 가족이었어. <laughs> 9인 가족. 어렸을 때 90 가족이었는데 너무 좋았거든요. 그때를 생각해보면 되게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. 학교 갔다 오면 사촌 오빠도 있고 언니도 있고 그래서 같이 살았을 때 너무 좋았었던 기억이 있어서 저는 대가족이 좋은 것 같아요. 윷놀이하기 좋다고요. 탱글오징어님 혹시 몇 짤? <laughs> 탱글오징어님 몇 짤? 저는 1인 가구도 해봤고 4인 가구도 해봤고 대가족도 해봤는데 1인 가구는 좀 편안한 건 있어요. 막 이렇게 집에서 편안하게 TV도 볼 수 있고 막 할 수 있는 건 좋은 점이 많은데 근데 대가족이 좋은 것 같아요. 사람 사는 냄새가 난다니까? 사람 냄새가 나. 전 대가족이 좋아. 1인 가구 외로워요. 진짜 외롭기는 해. 아, 요즘 대가족 싸움이 일어나. 근데 싸우는 것도 또 그 정이잖아요. 그치? 동의어 첫 번째입니다, 여러분. 제가 자취를 지금 5년, 6년째 하고 있는데 외로워. 본집에 갔다 오면 막 눈물 나. <laughs> 근데 너무 잘 사는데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아쉬운 느낌은 항상 있는 것 같아. 가요! 여러분, 1인 가구에 38.9 실화야? 4인 가구에서 38.9. 대가족인 22.2. 여러분 같이 사는 거 싫어? 아, 남성분들 1인 가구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네요. 여성분들은 4인 가구가 많고 대가족은 다들 이렇게 보통이신 것 같다. 망했대, 저 따라오셨다가. 탱글오징어님 친하게 지내요? <laughs> 잘 부탁드릴게요. 괜찮아. 다음 문제도 있잖아. 그럼 이번에 연령별 볼까요? 10대 친구 혼자 살고 싶어? 왜? 엄마가 잔소리하죠. <laughs> 그래서 독립하고 싶어? 근데 어머님의 잔소리를 들을 수 있을 때가 좋은 때예요. 얼마나 그리운지 몰라. 우리 20대 친구들은 1인 가구에 60, 4인 가구가 대가족에서 반반 나왔고 30대에서는 4인 가구에서 54. 맞아. 왜냐면 진짜 혼자 살아보시면 같이 사는 게 좋다니까? 40